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나 정복군주 한 명씩 가지고 있잖아요. 중국의 정복군주는 누구일까요? 징기스칸 이러시면 안 됩니다. 중국에도 유능한 황제들이 많았는데 그중 정복군주를 꼽으라면 아마 독보적인 한 사람으로 표가 가장 많이 쏠리지 않을까 합니다. 바로 고대 중국을 풍미했던 국가 한나라의 7대 황제 한무제입니다. 우리나라에 광개토 태왕이 있으면 중국엔 한무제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중국인들은 한무제에 대해 갖는 프라이드가 남다르죠. 한무제의 본명은 유철입니다. 이름부터 뭔가 간지나지 않나요? 유철은 한나라 6대 황제 경제의 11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어머니가 후궁이었죠. 그러니까 유철은 차기 황제를 이을 정통성이나 명분이 전혀 없었습니다. 한 경제의 황후에게선 아이를 보지 못했고 한 경제의 아들들은 전부 후궁들 소생이었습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 한 경제의 왕자들 전부 황후 소실의 적통은 아니었습니다. 그럴 경우 그냥 장남이 황위를 잇는 법인데 한 경제는 율희라는 후궁에서 낳은 첫째 유영을 황태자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한경제의 누나 관도공주와 훗날 무제로 등극할 유철의 어머니 왕지가 연대해서 한경제에게 황태자 유영과 유영의 생모 율희를 모함하고 이간질하며 공사를 쳤고, 안 그래도 너무 거드름 피우던 율희를 탐탁치 않아 했던 한경제는 율희와 유영을 내쫓아버렸습니다. 그렇게 유철이 새로운 황태자로 임명되었습니다. 유철의 생모 왕지는 그렇다 쳐도 한경제의 누나 관도공주는 왜 유철을 도왔냐고요? 원래 베팅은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내가 나서지 않고 가만히 냅둬도 성공할 사람을 돕는 것보다 내가 없으면 안 될 사람을 성공시키는 게 훨씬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죠. 유철의 부인이 광도공주의 딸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유철은 교체된 황태자이기 때문에 황권 승계가 다소 불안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황권이 흔들릴까봐 노심초사했던 한 경제는 유철에게 황위를 물려주기 전 폐위된 황태자 유영의 측근 세력들을 내치고 은근히 차기 황제를 노리던 자기 동생의 권력을 억제시켰습니다. 기원전 141년 한 경제가 죽고 황태자 유철이 한나라 7번째 황제로 등극하니 바로 한무제였고 그의 나이 16살이었습니다. 16살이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결코 적은 나이는 아닙니다. 어리숙할지언정 나름 상황 돌아가는 판을 읽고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나이는 됩니다. 갓 즉위한 한무제는 유학자 동중서의 건의안을 채택하여 적극적으로 유교를 진흥시킬 것과 관리들을 똑똑한 유학자들로 선발하겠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원래 한나라는 도가적 분위기가 지배적이었거든요. 한무제의 할머니이자 한경제의 엄마였던 효문황후 두씨가 16살 손자의 유교 숭상을 호되게 꾸짖었습니다.
두씨 일가가 원래 폐위된 유영의 측근 세력인지라 안 그래도 한무제를 미워하고 있던 효문왕후는 꼰대마냥 기존 도가적 정치론을 고집했습니다. 한무제는 처음엔 깨갱했습니다만 이 할머니가 오래가지 않아 사망하죠. 효문왕후가 죽자마자 한무제는 두씨 일가에 대한 무자비한 숙청을 단행했습니다. 유영이 폐위되고 세력이 약해진 후로 두씨는 한무제를 벼르고 있었는데 한무제가 선수를 친 겁니다. 두씨 가문은 완전히 무너졌고 기존의 도가를 주장하던 대신들도 깡그리 물갈이 되었습니다. 그때 한무제의 나이가 20살 정도였으니까 한무제가 보통 내기는 아닌 거죠. 한무제는 오경박사를 설치하고 유학교육기관인 명당과 태학을 설립하면서 공식적으로 유교를 국교화했습니다. 동아시아에서 유교를 통치 이데올로기로 삼은 첫 시발점이 바로 이 한무제였던 겁니다. 한무제가 기존의 도가적 질서에서 벗어나려고 했던 건 본인의 불안정하게 황권을 계승받았으니 반대파 세력들을 내쫓아버리기 위한 수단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 유교는 위계질서, 예의범절 등의 수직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 정비를 강조하기 때문에 통치자 입장에선 강력한 황제권을 바탕으로 체제를 정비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았습니다. 일단 자유분방한 도가는 전제군주권 확립을 위해선 별 소득 없는 정치 철학이었죠. 황제권을 강화하기 위한 이데올로기로는 유가 사상보다 법가 사상이 더 효과적이지 않냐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진나라를 타도하면서 건국된 한나라는 진나라의 국교였던 법가를 강력하게 비판하며 치를 떨었습니다. 그래서 대놓고 법가적 정책이나 이론을 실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무제가 선택한 방법은 겉으로는 유교를 표방하며 인치, 덕치로 통치 이념을 포장하면서도 위아래 구분을 확실하게 하고 실질 운영도 법가나 다름없을 정도의 강력한 법으로 공포정치를 실행했습니다. 실제로 한무제 연간 각 지방의 지방관들 중 상당수가 엄격한 법령으로 백성들을 공포에 떨게 했던 폭리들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정치 설계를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에 해놨다는 거 보면 한무제의 능력이 정말 감탄스러운 겁니다. 한나라의 황제 권력은 한무제 때의 정점을 찍었죠. 제가 왜 한무제의 즉위 과정을 이렇게 자세히 이야기하느냐면 대대적인 영토 확장 사업은 강력한 황제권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한무제, 아니 한나라의 가장 큰 적은 북방의 흉노족이었습니다. 흉노족은 오늘날 몽골인들의 조상으로 중앙아시아의 대표적인 유목민족들이었죠. 유목은 항상 이동하기 때문에 기마문화가 필연적으로 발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걸음마 전에 말 타는 법부터 배운다고 할 정도잖아요. 애당초 토양이나 기후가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이고 유목민족들은 혹독한 자연환경을 견뎌내기 위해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매우 강인했습니다. 그리고 기마문화가 유목민족들의 전투력을 높이는데 한몫하기도 했죠. 정착하며 살아가는 농경민들 입장에서 유목민족이 미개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는 순전히 농경민들 기준이고, 이동생활에 강한 자부심을 갖는 유목민족들은 반대로 정착생활이 토지에 속박되어 있는 부자연스러운 생활로 인식했습니다. 그렇지만 유목민족들의 생산력이 풍요롭지 못한 건 사실이었고, 그들이 식량을 공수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생산력이 풍부한 농경민들을 터는 거였죠. 흉노족은 중국인들을 노략질하며 약탈하기도 했지만 주로 국경을 못살게 군 다음 중국 왕조들로부터 협정을 맺어 매년 공납을 받는 형식으로 식량을 공수해왔습니다. 중국 왕조들은 자존심은 상하지만 매년 공납을 흉노족들에게 갖다 줘야만 했습니다. 왜냐?
흉노족들과 싸워서 그들을 이길 수가 없거든요. 전투력은 감히 흉노족들에게 비빌 수가 없었습니다. 한무제 전 황제들 중 몇 명 흉노족들에게 호되게 혼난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유목민족들도 중국의 왕조들을 잘 안 무너뜨렸습니다. 중국은 유목민족들에게 중요한 식량 보급처거든요. 원래 흉노족들을 포함해 유목민족들은 부족 단위로 쪼개져 살고 있는데 어느 순간 강력한 리더가 나타나 부족 단위들을 하나로 통합시키기도 합니다. 흉노족의 우두머리를 선우라고 부릅니다. 나중에 칸으로 바뀌지만요. 중국에서 한나라가 막 건국되던 비슷한 시기에 흉노족도 카리스마 넘치는 선우 아래 대통합을 이루었고 매번 한나라를 못살게 굴었습니다. 자기네들 식량 떨어지면 한나라 국경지대 약탈하고 다시 협정을 통해 작년보다 더 높은 액수의 식량을 요구해왔습니다. 거의 깡패죠. 흉노와의 문제는 한나라 입장에서 어떻게 해결은 해야 하는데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고질적인 문제였습니다. 힘으로는 도저히 흉노족을 못 이기니까요. 하지만 한무제는 달랐습니다. 20대 초반에 자기 정적 다 제거하고 황제권 강화를 완성시킨 노빠꾸 한무제에게 흉노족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한무제는 기원전 139년 장건을 서역으로 보내 동맹국을 찾게 하는 한편 본인은 원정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이 장건이라는 사람 기억 잘해주고 계세요? 기원전 133년 한무제는 무려 30만 원정군을 편성해서 흉노 선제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결과는 참패였습니다. 20대 중후반 혈기왕성한 한무제는 한 번의 실패에 굴하지 않고 기원전 129년 2차 북벌 원정을 감행했습니다. 규모는 확실히 줄어 약 4만 정도의 병력이었습니다. 4만을 4개 부대로 쪼갰는데 이 중 3개 부대가 초토화되는 상황에서 1개 부대만 승리를 했습니다. 승리 정도가 아니라 한나라 건국 이래 유례없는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지휘관은 바로 위청이라는 사람이었죠. 이성계에게 정도전이 있고 이방원에게 하륜이 있고 루피에겐 조로가 있고 문화 돋보기엔 역사 돋보기가 있듯이 리더 옆에는 리더의 이름을 브랜드화해주는 오른팔이 있는 법입니다. 한무제에겐 위청이 있었습니다. 위청은 아버지가 위청 어머니와 간통해서 낳은 아이로 어머니가 워낙 천줄이라 위청도 신분이 상당히 미천했습니다. 아버지가 그래도 자기 아들이라고 시킨 일이 양치는 일이었고 조금 있다가는 한무제의 누나 시중드는 일을 하는데 거의 종이나 다름없었죠. 한무제가 아이를 낳지 못하는 황후와 점점 사이가 나빠지자 동생 가엾게 여긴 한무제 누나가 자기 시녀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 시녀의 뿅 간 한무제는 그녀를 바로 후궁으로 삼았는데 이 여인의 이름은 위자부, 바로 위청의 여동생이었습니다. 여동생이 후궁이 됐는데 언제까지 종으로만 살 수 없었던 위청에게 한무제가 그래도 후궁 오빠니 한미한 군인 관직을 주었습니다. 같이 어려서 개고생하던 위자부는 한무제에게 오빠 위청을 좀 잘 봐달라고 여러 번 부탁했고 위자부에 빠져있던 한무제는 위청을 특급 고속 승진을 시켜주었습니다. 위청은 낙하산 중에 낙하산이라 군부 내에서도 시선이 곱지 않았는데 한무제의 2차 흉노 원정 때 혼자서 혁혁한 공을 세우며 한나라의 영웅으로 일약 성장합니다. 한무제도 본인의 자존심을 세워준 위청을 총애하기 시작했습니다. 3차 원정 때도 위청은 혼자서 전부대를 총지휘하며 3만의 병사들로 흉노족들을 더 북쪽으로 밀어냈습니다. 4, 5, 6차 원정 때도 항상 흉노족 최전선에서 위청은 군대를 지휘하며 치르는 전투마다 모두 승리를 거두고 승리의 규모도 점점 커져갔습니다. 위청은 당시 대세 중에 대세였죠. 심지어 겸손하기까지 해서 한무제가 과한 선물을 하사해주려고 하면 늘 거절했답니다. 위청은 정벌전쟁 때 늘 데리고 다니던 조카가 있었습니다. 바로 곽거병인데요. 이 젊은 패기의 곽거병은 항상 선봉장을 자처하며 흉노족 진영을 종횡무진 누볐다고 합니다. 첫 원정 당시 곽거병의 나이가 18살이었는데 딱 800명만 데리고 흉노 부족들을 개박살 냈다고 합니다. 곽거병도 비록 젊었지만 크고 작은 전투에서 계속 공을 세우니 곽거병도 삼촌 위청만큼이나 이름을 알렸습니다. 사실 한무제는 유능하지만 사람이 겸손하고 신중의 끝판왕인 위청보다는 과감하고 물불 안 가리는 곽거병을 더 총애하기도 했습니다. 곽거병은 21살 때 국가군부의 2인자까지 올라갑니다. 우리는 21살 때 일병 되는데 곽거병은 스타를 단 겁니다. 기원전 119년 7차 원정 때 한무제는 위청과 곽거병을 불러 대대적인 흉노 정벌을 제안했습니다. 더 이상의 정벌은 없을 거라는 각오로 아주 작정하고 10만 병력을 모은 다음 위청과 곽거병이 각각 5만씩 이끌게 했습니다. 위청도 큰 활약을 했는데 곽거병은 노브레이크 풀엔진으로 고비 사막을 질주하며 바이칼호까지 진격했습니다. 곽거병의 기병 지휘 능력은 흉노족 그 이상이었습니다. 흉노족들을 완전히 고비사막 이북으로 쫓아내버린 겁니다. 이 전투가 한무제의 7차 흉노 원정 중 가장 큰 승리를 거두었던 막북 대전투입니다. 막북 대전투 후 한무제는 보란듯이 곽거병에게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물론 곽거병의 공로가 위청보다 크지만 그래도 위청이 곽거병의 삼촌이고 직위도 높은데 곽거병의 재산이나 직위가 위청을 훨씬 능가하게 된 겁니다. 한무제가 절대 한 사람에게만 절대적 힘을 실어준 사람은 아니었던 듯합니다. 일례로 위청과 동급의 장교 이광이 있었는데 이상하게 하는 일마다 다 잘 안 풀리는 이광은 위청을 시기했습니다. 어디 양이나 치고 시중이나 들던 애가 낙하산으로 오더니 자기보다 훨씬 더 잘 나가니까요. 한무제가 위청을 시켜서 대놓고 이광을 무시하자 이광은 수치심에 자결해버렸습니다. 한무제가 너무 차별을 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이광의 아들이 위청을 찾아가 위청을 폭행했답니다. 천사 위청은 이 사실을 숨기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게 된 곽거병이 그대로 이광의 아들을 찾아가 죽여버렸죠. 감히 우리 삼촌을. 위청 다음으로는 한무제가 곽거병에게 힘을 실어주었지만 곽거병이 그렇다고 삼촌을 무시하거나 거드름 피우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곽거병의 공은 일일이 나열하기에도 너무 많았고 한무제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곽거병은 대체 전선에서 무슨 전략 전술을 쓰길래 단기간에 어마무시한 성과를 내는지 한무제가 물어봤답니다. 곽거병은 전술을 쓰지 않는 게 전술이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곽거병은 30살을 채우지 못하고 요절합니다. 한무제가 본격적인 흉노 원정을 나서기 전에 동맹국 찾아오라고 서역, 그러니까 중앙아시아로 보낸 장건은 13년 만에 귀국합니다. 한무제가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물어보자 사연인즉 장건은 갈 때 흉노족들에게 붙잡혀 10년 포로 생활하고 겨우 탈출했다가 돌아올 때 또 흉노족들에게 잡혀서 1년 고역살이를 하다가 겨우 도망쳐 나왔다는 겁니다. 심지어 원래 목표했던 대월지국으로 가긴 갔는데 대월지국에서 흉노족 무섭다고 흉노족이랑 싸우기 싫다는 겁니다. 고생 고생만 하다가 귀국한 장건은 한무제에게 오선이라는 유목국가와의 동맹을 추천하고 이를 위해 다시 오선으로 떠납니다. 그런데 또 동맹에 실패합니다. 대신 장건은 다시 한나라로 귀국하는 과정에서 중앙아시아의 여러 유목국가들을 방문하면서 한나라를 알리고 한나라와의 국교를 성사시킵니다. 이후 이 길을 통해 서역과 중국이 끊임없이 교류하게 되는데 당시 가장 귀한 물품이 비단이었습니다. 이 비단이 중앙아시아를 통해 서아시아로, 서아시아를 통해 로마로 가면서 매우 비싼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데 19세기 독일의 지리학자 리히트호펜이 장건이 개통한 이 길을 비단이 오고 간 길이라고 해서 이 길을 실크로드라고 명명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실크로드가 바로 한무제의 산물이었던 겁니다. 한무제는 7차례의 흉노 원정 때 그 많은 돈은 다 어디서 났을까요? 잘 아시겠지만 시대를 막론하고 전쟁 한 번 치러도 막대한 양의 재정이 소모되는 법입니다. 한무제 즉위 직전 한나라의 국고는 마르지 않을 것처럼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한무제의 할아버지였던 한문제와 아버지였던 한경제 때에, 그러니까 각각 한나라 5대와 6대 황제죠. 이 두 사람 때에 한나라는 유례없을 정도의 태평성세를 구가했고 한나라의 재정이 막강해져 있었습니다. 이 두 황제 때를 일컬어 문경지치라고 부를 만큼 한무제가 즉위할 당시 한나라의 경제력은 아주 강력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정복군주를 보실 때 그 직전 세대의 왕이나 황제를 먼저 파악해야 하는 법입니다. 여하튼 한무제는 이러한 한나라의 재산으로 마음껏 원정을 감행할 수 있었으나 전쟁을 7차례나 하면서 절대 동날 것 같지 않던 재산을 탕진해버렸죠. 할아버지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재산 외에도 소금과 철을 국영화하는 염철전매제와 정부가 전국의 유통업을 독점하는 균수법, 그리고 물가조절 정책 평준법 등의 경제정책을 통해 재원을 확보하기도 했습니다만 그렇게 해도 한나라의 국가재정이 바닥을 치게 되었습니다. 상인들에게도 세금 오지게 때리고 오수전이라는 화폐 만들면서 화폐를 강력하게 통제하기도 했습니다. 한무제가 가장 욕을 먹는 부분이 바로 국가재정을 시원하게 말아먹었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한국의 세종대왕은 문제와 경제는 부지런하고 검소하여 성공하였으나 무제는 방종하고 지나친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실패하였다고 한무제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흉노 원정으로 이미 국고가 바닥난 상태에서도 한무제는 정복전쟁을 이어나갔죠. 기원전 111년에는 베트남의 남비엣을 멸망시켰고 기원전 108년에는 한국의 고조선을 멸망시켰습니다. 영토를 고스란히 차지하진 않았고 고조선과 베트남 영토에 각각 한사군과 한구군을 설치해 간접 통치했죠. 한국의 한사군은 금세 사라져 고구려와 부여가 세워졌으나 베트남의 경우 약 1000년간 중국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다시 한무제로 돌아와서 한무제는 본인의 스웩을 아주 중요시했습니다. 미양궁, 장락궁, 건장궁 등 무수히 많은 궁궐과 별궁들을 만들었고 심지어는 살아생전 진시황릉에 버금가는 자기 무덤을 미리 만들기도 했습니다. 또 유가와 법가의 교묘한 활용술로 어느 정도 황제권을 강화해놓은 이후 말년의 한무제는 갑자기 도교와 사이비 종교에 흠뻑 빠지더니 봉선의식과 각종 쓰잘데기 없는 대규모 종교 행사들을 개최하기도 했죠. 그 비용 다 백성들 고혈 짜내는 거잖아요. 한무제의 재위가 54년으로 한나라에서 재위기간이 가장 긴 황제인데 그 긴 기간 사치벽을 고치질 못했으니, 아니 오히려 더 심각해졌으니 한무제 말기 한나라의 상태는 어땠겠습니까? 기록에 의하면 한무제 말기 경제력이 파탄나 온 백성이 유랑민이 되고 그 절반은 죽었으며 풍년이 들어도 기아를 면치 못해 서로 아이를 바꿔 잡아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의심이 많아 자기 부인들, 친척 형제, 딸, 아들, 심지어 태자를 죽이기도 했습니다. 후계 문제를 개 난장판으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한무제는 멋있는 건 자기가 다 가져가고 자기가 싸질러 놓은 똥은 다음 세대로 넘겨버린 겁니다. 한무제의 평가는 극과 극으로 갈립니다. 팬이 많은 만큼 안티팬도 많죠. 안티 쪽에서 공격할 땐 한무제가 정복군주라면서 본인이 직접 전쟁에 나서진 않지 않았냐고 비판하지만 위천과 곽거병 등의 정복전쟁 주역들, 유교 국교화를 건의한 동중서, 실크로드를 개척한 장건, 경제고문 상홍양, 흉노족 출신으로 한나라의 장수가 되어 한무제의 훌륭한 경호 역할을 한 김일제, 동양 역사사의 모범을 마련한 사기의 저자 사마천 등 이 유능한 인재들이 한 시대에 자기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게 토대를 마련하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한무제의 진짜 능력은 인재들 저마다의 능력을 파악하고 그 능력을 적재적소에 배치할 수 있었던 탁월한 리더 역할을 소화해낸 것에 있습니다. 물론 능력이 없는 사람은 철저히 무시해버리고 아주 작은 실수를 하거나 본인 심기를 조금이라도 건드리면 용서 없이 잔혹하게 응징하긴 했지만요. 한무제에 대한 각자의 평가는 여러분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역사돋보기였습니다.